이천이십삼 년 삼월 사일 토요일 오늘 아침 모습입니다. 피부 미용 전신케어 원스킨바디는 육십사 기 찜질방 판매, 육십사 기 힐링샵 샵인샵 간판으로 오픈합니다. 저희는 삼십여 년 동안 변함없이 꾸준히 이 일을 해왔으며 이번에 경기도 양주에서 창업을 하게 되었어요. 저희 샵 주소는 경기도 양주시 옥정동로 칠 다길 십이 다시 이십일 옥정동 폴리 이 차 이백이 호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지하 일 층에 있으며 화물 전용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짐을 싣고 내리기에 편리합니다. 예약 문의하실 경우 전화번호 공삼일 팔육팔 일삼사칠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일반 관리샵과 다른 점은 육십사 기 찜질방이 있어서 약 사십 분 정도 찜질을 하고 나서 관리를 받으시면 시너지 효과로 인해 속근육까지 풀어줄 수가 있답니다. 육십사 기 찜질방은 해독, 면역, 치유, 휴식 면역력 증가, 만성통증 감소, 한기초기 감기, 혈액순환 활로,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저희 샵에서는 육십사 기 캡슐방 더블 사이즈를 설치하였습니다. 캡슐방 더블 사이즈는 문이 좁은 쪽에 있어서 공간을 활용하기에 편리하고 기밀성이 높아서 예열도 빠르고 내부 공간 활용하기에도 좋은 것 같습니다. 어디에나 설치가 가능하며 바퀴가 있어서 수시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체온이 일 도만 올라가도 모든 병은 사라지고 체온이 떨어지면 저체온으로 사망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편하게 누워서 잠을 자는 것만으로도 내 몸이 치유됩니다. 육십사 기 온열요법, 육십사 기 온열 제품으로 가족 건강을 지켜야 합니다. 건강할 때 건강을 지키자, 이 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제품 육십사 기 찜질방, 미리 예약만 하시면 언제든지 체험이 가능하오니 전화로 문의해주세요. 전화번호 공삼일 팔육팔 일삼사칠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매장에는 광도원 김진원 원장님이 직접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양치소금과 건강에 좋은 꽃차도 전시하여 판매할 예정입니다. 광도원 양치소금은 김진원 원장님께서 가업으로 이어오던 수십 년 동안 해오시던 거라고 하십니다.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고 있는 양치소금이라고 합니다. 쿠팡에서도 구입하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양주 옥정동에 새롭게 창업하게 된 원스킨바디 원장입니다. 건강은 면역력과 혈액순환입니다. 그동안 삼십 년 정도 피부관리를 해왔어요. 안양시 예나 스킨케어에서 온열찜질 체험하고 나서 나누고 싶은 마음이 계기가 되었어요. 몸과 마음이 힐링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는 피부샵 공간에 육십사 개 캡슐 찜질방을 새롭게 설치했습니다. 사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찜질하고 관리를 받으면 시너지 효과가 있고 찜질만 하셔도 노폐물은 빠지고 몸에 유익한 육십사 개 기운을 얻게 되고 찜질복 입고 편안한 환경 속에서 누워서 푹 쉬었다 갈 수 있는 행복한 공간입니다. 많은 애용 부탁드리면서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예, 뭐 앞으로 잘 하셔가지고 뭐 대박 나시고 승승장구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